우리가 피아노를 보면 피아노는 딱 한 가지입니다. 악기로서 골고루 음을 잘 내게, 그것만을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피아노는 악기로서 골고루 음을 잘 내기만 하면 최고 1등 피아노입니다. 하나님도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실 때 그렇게 지으셨습니다. 그 필요에 합당하게끔. 사람을 지으실 때 성경은 분명히 사람을 지은 목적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천지 만물을 다 창조하시고 맨 마지막으로 사람을 짓기 전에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우리의 모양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짓자. 그래서 그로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땅의 모든 짐승들, 땅을 다스리게 하자. 그리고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시는 거예요. 즉 사람을 지으신 목적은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땅에 기는 모든 짐승들, 땅을 다스리게 하기 위해서 지으신 거예요. 이 공중의 새, 땅에 기는 짐승들, 땅을, 바다의 물고기를 다스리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그래, 다스리기만 하면, 요것만 다스리기만 하면 다른 거 하나 사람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록. 그런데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들, 바다의 물고기, 땅을 다스리는 게 본래 하나님 일이잖아요. 본래 하나님 일이잖아요. 하나님 하신 일이잖아요. 즉 인간은 태초부터 하나님 지으실 때부터 무엇을 위해 지으셨냐? 하나님을 위해 일하도록 지은 존재. 하나님을 위해 일하도록 지은 존재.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기만 하면 모든 것 하나님 다 공급하시는 거예요. 다 채워주시는 거예요. 하나 부족함이 없도록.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말씀하신데 뭐라 그러시냐? 동산의 모든 과일을 네 맘대로 따먹어라. 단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만은 따먹지 말아라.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지 않으면 뭐 배가 고파서 굶어 죽는다거나 혹은 영양분을 보충 못한다거나 이런 거 전혀 없어요. 이런 거 전혀 없어요. 완벽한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는 아담이 재산을 축적할 이유가 전혀 없어. 왜요? 살아가는데 모든 게 완벽하게 부족함이 없으니까는. 먹고 사는 문제 하나 부족함이 없으니까는. 단지 딱 한 가지만 하면 돼요. 하나님을 위해서 살기만 하면 돼요. 아담에게 배필을 주는 과정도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아담이 홀로 거하는 것을, 독처하는 것을, 홀로 거하는 것을 좋지 않게 보셨다 그러지. 보시고 좋지 않았다. 이제까지 창세기 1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좋았더라, 좋았더라. 맨날 하나님 좋았더라, 좋았더라. 참으로 좋지 않았다. 하나님 홀로, 아담이 홀로 거하는 것이 좋지 않았다. 그리고는 좋지 않았다 하고서는 그 다음에 뭘 하는가 하면 이 하나님 지으신 짐승들을, 하나님 지으신 이 피조물들을 아담 앞에 보내서 아담으로 하여금 그 짐승들을 이름을 짓게 해요. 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태초에 사람을 지으시던 것처럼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 땅의 짐승들 다스리게 하자. 다스리게 하자. 그래서 짐승들을 아담에게 보내면서 아담이 하나하나 이름 짓는 거예요. 이름 짓는 게 뭐예요? 그냥 뭐 사자라고 그래라, 토끼라고 그래라, 그런 이름 짓는 것이, 그게 다 바로 하나님 본래 아담을 지으신 목적처럼 다스리는 거예요. 다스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거예요. 하루 종일 열심히 이 짐승들 이름을 다 짓고서는 일을 마치고서 곤하게 잠들었을 때 하나님은 아담의 갈비뼈를 취해서 하와를 만들어줘요. 무슨 말이냐? 아담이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선물을, 아담에게 최고의 선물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눈을 딱 뜨면서 눈앞에 하와가 있는 것을 보면서 아담이 뭐라 그래요? 드디어 나타났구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로다. 저는 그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로다는 말씀이 참 이게 와닿는 말이 뭔가 하면, 이 뼈도 내 뼈고 이 뼈도 내 뼈야. 근데 이 뼈가 진짜 내 뼈야. 뼈 중에 뼈야. 이 살도 내 살이고 이 살도 내 살이야. 남이 아니야. 남이 아니야. 이 살도 내 살이야. 근데 이 살이 진짜 내 살이야.
그래서 남편이 아내를 자기 몸보다 더 사랑할 때 행복한 거예요. 아내가 자기보다 남편을 더 사랑할 수 있을 때 행복한 거예요. 아무튼 간에 하나님은 아담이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할 때 모든 것을 다 채워주시고 하나 부족함이 없게 하실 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할 때 최고의 선물 하와를 선물로 주신 거예요. 인간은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지으신 목적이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게 하기 위해서 지으셨고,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기만 하면 하나님 모든 것 다 채워주신 거예요. 다 채워주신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하와가 뱀의 꾀임으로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는 그 순간 죄가 하와 속으로 쏙 들어옵니다. 죄가 하와 속으로 쏙 들어오니까는 이제까지 아담을 돕는 자였던 배필이었는데 이제는 아담을 유혹하는 자가 됩니다. 아담을 넘어뜨리는 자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하와에 의해서 아담도 넘어집니다. 하와에게 먼저 죄가 들어오고 하와를 통해서 아담에게도 죄가 들어오고, 저들이 딱 죄를 범하는 그 순간부터 이제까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던 이 모든 것들이 다 파괴되어 버립니다. 몽땅 다 파괴되어 버립니다. 그래, 종교개혁자 칼빈은 그 칼빈의 그 저서 기독교 강요, 이렇게 두꺼운 거 우리말로 이렇게 번역된 거 세 권으로 번역되어 있어요. 이렇게 두꺼운 거 세 권이니까 세 권 합치면 이 정도쯤 되죠. 그 기독교 강요에서 뭐라 그러냐? 인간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형상은 다 파괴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는데 하나님의 형상은 다 파괴됐다는 거예요. 칼빈이 표현한 표현 그대로 설명하면 뭐냐? 전쟁터에서 폭탄 맞은 것처럼 파괴됐다 그러지. 폭탄 맞은 것처럼. 폭탄 맞은 것처럼 인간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은 이그러질 대로 이그러지고 파괴될 대로 파괴되어지고 다 파괴되어지고, 인간이 딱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그 순간 다 하나님의 형상 다 파괴되어지고 잔해만 남았다. 칼빈이 설명하는 잔해만 남았다. 폭탄 맞은 현장에 폭탄으로 다 파괴되어서 다 폭탄 맞은 이 폭발한 잔해만 남은 것처럼 사람이 범죄하는 그 순간 하나님의 형상이 다 파괴되어져 잔해만 남았다. 잔해만 남았다. 근데 칼빈이 뭐라 그랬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잔해만 남았어도 아직도 하나님의 형상 맞다. 그래. 하나님의 형상이 다 파괴되어졌는데 잔해만 남았는데 잔해만 남았어도 아직도 하나님의 형상 맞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납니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데 이제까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일할 때는 사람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문제는 하나님 다 해결해 주신 거예요. 완벽하게 하나님 다 맞춰주신 거예요. 근데 범죄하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이 받쳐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책임져야 돼요. 내가 책임져야 돼요. 당장 먹고 사는 문제부터 시급해져요. 하나님을 위해서 일할 때는 하나님이 다 공급해주고 다 책임져 주셨는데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그 순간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면서 이제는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책임져야 돼. 그러니까 이제까지 일하면 일이라는 개념이 범죄하기 이전에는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거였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그게 일이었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게 일이었어요. 근데 범죄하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부터는 일의 개념이 바뀌어져 버려요. 왜? 먹고 사는 문제를 이제까지는 하나님이 완벽하게 책임져 주셨는데 이제는 책임져 주시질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뭐라 그래요? 이제부터는 내가 이마에 땀을 흘려야 땅이 소출을 줄 거다. 내가 이제부터는 이마에 땀을 흘려야 땅이 소출을 줄 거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이제부터는 일을 하는데 범죄 이후에 인간의 일은 자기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일이에요. 범죄 이전에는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기만 하면 모든 것 하나님 다 맞춰주셨어요. 근데 범죄 이후에는 일하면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먹고 살기 위해서 이마에 땀을 흘려야 땅이 소출을 줄 것이며, 그래도 땀을 흘리기만 하면 밭을 갈면서 땀을 흘리면 땅이 소출을 줘. 땅이 소출을 줘. 수고한 만큼은 땅이 공급을 해줘.
아담과 하와가 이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부터는 죽음이 오고, 이제까지는 에덴 동산에서 얼마나 오래 살았는지 이걸 아예 기록을 안 해줍니다. 근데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부터는 죽음이 오고, 죽음이 오기 때문에 다음 세대에 대한 대책이 세워지기 때문에 이제는 자녀들을 낳습니다. 자녀들을 낳으면서 첫 아들 가인을 낳고 둘째 아들 아벨을 낳고, 근데 가인이 자기 동생 아벨을 돌로 쳐 죽이잖아요. 자기 동생 아벨을 돌로 쳐 죽이잖아요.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말씀하시네. 내 아우 아벨이 어디 있냐? 모르겠는데요. 내가 뭐 내 동생을 지키는 사람입니까? 뻔뻔해지기까지 했어. 하나님께서 하신 말, 내가 아벨에게 무슨 짓을 했냐? 내 아우 아벨의 피가 땅에서 내게 호소하느니라. 너는 이제부터 밭을 갈아도 땅의 소출을 제대로 주지 않을 거다. 그리고 너는 땅에서 유리하는 자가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아니, 아담은 일의 때깔이 바뀌었어요. 때깔이 바뀌었어요. 이제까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다가 이제부터는 자기를 위해서 일하는 거예요. 일이 자기중심적이 됐어요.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자기중심적이 됐어요. 그래도 이제 일을 하기만 하면 땅이 소출을 주었어. 근데 죄가 더 심각해지고 나니까는 가인이 이마에 땀을 흘려도 땅에 소출을 제대로 주지 않아. 일을 해도 일을 해도 땅이 그만큼 공급을 해주질 않아. 두 번째 뭐예요? 방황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마음의 갈피를 못 찾고 구름에 떠 있는 것처럼 늘 마음이 방황하는 이유가 죄의 문제예요. 죄의 문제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그리고 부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너희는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제자들에게 성령 기름 부음 받을 것을 사모하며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씀하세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뭔 얘기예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아담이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존재로 애초부터 지음을 받아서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기만 하면 모든 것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셨는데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범죄하는 순간 하나님 다 책임져 주시지 않고 내가 이마에 땀을 흘려서 책임져야 됐어. 즉 바꿔 말하면 죄 짓기 전에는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었는데 죄 짓고 난 다음엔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이기적으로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된 거예요. 근데 예수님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성령을 주시면서 성령이 임하시면서는 어떤 일을 하냐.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선 이 태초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 그 목적을 회복시켜 주신 거예요. 뭐예요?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너희가 이제부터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게 되리라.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하나님의 증인이 되리라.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게 이게 회복되는 거예요. 일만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임하시면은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믿어야만 성령이 주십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에게는 암만 외워도 성령이 뭔지 알지조차 못합니다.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성령이 임하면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일할 때 주시는 모든 것을 주시는데 성경은 뭐라 그래요? 권능을 받고, 권능을 받고. 태초에 아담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할 때 권능이 있었어요. 그래서 모든 만물을 이 하나님의 권능 가지고 마음대로 다스릴 수 있었어요. 쫓겨나면서 범죄하면서부터 이 권능을 잃어버렸는데 하나님은 일하는 자에게 권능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는 그 얘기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는 이 인간의 가장 본질적인 얘기라는 거예요. 12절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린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느니라. 이 봉사의 직무가, 이 하나님을 위해서 섬기는 이 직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이 일이, 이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해주고 사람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해주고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느니라.
우리는 주머니에 돈이 많아야지 풍족한 인생을 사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성경은 아니에요. 돈 가지고는 풍족하게 하는 것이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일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일로 말미암아서 사람들에게도 너희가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고 다른 사람들의 부족한 것도 보충하고 감사가 나오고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넘치고 내 인생에 넘치는 복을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이건 돈이 줄 수 없는 참된 평안, 영원한 소망, 하늘의 은혜. 이건 돈이 뭐 천만 불 암만 많아도 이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지난달이죠. 지난달에 정말 황당한 세계적으로 엄청난 충격을 받는 뉴스가 나왔었습니다. 뭐예요? 빌 게이츠가 이혼한 거예요. 빌 게이츠가 이혼한 거예요. 아니, 빌 게이츠도 이혼할 수 있죠. 그 전에 아마존에 누구예요? 먼저 이혼했죠. 근데 그래도 빌 게이츠는 그렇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요? 빌 게이츠는 자기 그 세계 최고의 부자였을 때, 지금 최고 아닙니다. 몇 자로 밀렸습니다. 뭐라 그랬냐? 나한테 이 많은 돈이 다 뭐 필요하냐? 숫자에 불과하다. 숫자에 불과하다. 사회에 다 환원해서, 사회에 환원해서 이 시대를 좀 더 사람 살기 좋은 시대를 만들기 위해서 환원하고, 그래서 빌 게이츠 자선재단을 만들었어요. 거기에 버핏도 많은 돈을 뭐 상상을 초월하는 천문학적인 금액을 내놓고 빌 게이츠가 세계 평화를 위해서 많은 일을 합니다. 소아마비 이거 고치기 위해서 거의 몇십억 투자하고, 또 뭐 위해서 또 뭐 몇백억, 뭐 이번에 코로나 이거 약 개발하기 위해서 빌 게이츠 엄청나게 많은 돈을 투자했죠. 그 빌 게이츠 자선재단이 빌 게이츠 자기 개인 이름뿐만 아니라 자기 부인 이름이랑 같이 했지. 빌 게이츠는 하나님 앞에 잘 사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혼을 한 거예요. 뭔 얘기예요? 세계 최고의 부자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 뭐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걸 회복하니까 하나님은 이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일로 말미암아서 다른 성도들도 풍족하게 하고 감사하게 하고 은혜를 회복하게 하고 섬기는 나도 모든 면에서 감사로 말미암아 넘치는 넘치는 은혜와 복을 받는 거예요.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태초에 아담을 하나님 지으시면서 아담이 하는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다가 아담이 범죄하는 그 순간부터 아담이 하는 모든, 아담의 자손들이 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 이맛살을 찌푸리게 하고, 결국은 뭐예요? 세상에 사람 지으셨으면 한탄하시고 노아 홍수를 쓸어버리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일을 회복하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열심히 하게 하니까 어떻게 해요? 영광을 하나님 받으셔. 영광을 받으셔. 마지막 절을 보십시다. 마지막 절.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아이고, 시간 다 됐는데 요거 굉장히 중요하고 깊은 내용인데, 우리는요 은사 받는 걸 그렇게 중요하게 여깁니다. 아, 방언의 은사. 여러분, 방언의 은사 비난하지 말고 할 수만 있으면 받으시길 바랍니다. 통역의 은사, 병 고치는 은사. 은사를 받으면 얼마나 좋고 얼마나 능력 있고. 근데 성도들이요, 이 은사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게 있어요. 은사를 받으면 좋다, 은사를 받으면 이럴 수 있고 저럴 수 있고, 아, 좋다. 아니에요. 좋죠. 좋은데 좋게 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라 은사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도구로 주시는 거예요. 방언 받아놓고서 나 방언할 줄 압니다, 자기 과시하러 주는 게 전혀 아니고, 나 방언 받았습니다 그러면 장롱속에 푹 쑤셔넣어놓고서 몇십 년 방언 쓰지도 않고, 아, 그때 방언 받았는데 나 지금 방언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네. 뭐 하는 짓이에요 지금. 하나님이 주신 거를 그렇게 직무유기 해가지고 되겠어요? 그 죄 짓는 거요. 직무유기하고 있잖아요. 하나님 주신 모든 은사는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라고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라고 주신 도구요. 이걸 조금 돌리면 뭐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일을 하다 보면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필요하고 그때그때마다 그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고 도와주시고 마음껏 일할 수 있게 하신 게 이게 은사예요.
이게 은사예요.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어떻게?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게 하니까. 이 직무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이 직무에 헌신하고 충성하니까는 하나님께서 은사 주시는 거예요. 은사 주시는 거예요. 능력 주시는 거예요. 권세 주시는 거예요. 필요하면 사람 붙여주시는 거예요. 필요하면 사람 붙여주시는 거예요. 필요하면 돈 붙여주시는 거예요. 필요하면 재능도 주시는 거예요. 다 주시는 거예요. 제가 시골교회 부임할 때 화요일 날 이사해가지고 수요 예배 드리는데, 수요 예배 드리는 그날 청년 하나가 예비군 복 입고서 뒷주머니에 손 넣고서 생전 처음 교회 나왔어요. 장로님이 마을, 시골 마을이니까 아무개 왔나? 예, 왔습니다. 그 청년이 제가 거기서 목회하는 동안 아주 제 모든 걸 다 도와줬어요. 주일날 버스, 차량 운행하는 것부터 해가지고 제 모든 걸 완벽하게 도와줬어요. 하나님이 저를 위해서 붙여주신 천사라고 생각했어요. 우리 교회 시작하면서도요, 우리 교회 하나님 얼마나 많은 사람을 붙여주시고, 분당에서 1년 하다가 일로 왔잖아요. 1년 하다가 일로 올 때 10월 달에 이제 그때 찬양을 하면서 그래도 1년 사이에 그 정도 있었으니까 꽤 부흥한 거예요. 그 중창단이 주일 낮 예배 찬양을 했는데 중창단이 10월 달에 저한테 찾아왔어요. 4명이 찾아와서 목사님, 이번 성탄절에 칸타타 하겠습니다. 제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서 4명이도 칸타타 할 수 있는 거요? 4명이도 칸타타 할 수 있는 거요? 적어도 이건 합창단이 돼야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보겠다는데 뭐. 그럼 해보라고. 여기 12월 달에 왔는데 12월 달에 해서 거기서 한 명도 5명이 됐고, 여기 10월 15일 날 이사 와가지고 16일 주일, 그리고 23일 주일, 그리고 성탄절 25일이 딱 이사 와서 15일 주일, 15일 이사 와서 16일 주일, 23일 주일, 두 개 주일, 두 개 주일에서 25일인데 그 두 주일 사이에 6명인가 7명을 붙여줘가지고 성탄절에 11명이 칸타타라. 아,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하나님 붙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일하면 하나님 붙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정이요, 복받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시길 바랍니다. 기업이 복받기를 원하세요. 자녀들이 복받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세요. 이건 정말 남는 장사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다 도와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